아, 공격에서 해볼 만한데 수비가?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양홍석입니다. 오늘 경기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시작. 안 하니?
자, 킥오프 리버풀이 볼을 움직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끼. 똑바로 안 움직이냐고, 이 자식들이 빠져가지고 말이야. 야, 패스. 일단 뒤로 빼고.
네스타
야, 패스. 패스. 티키타카.
선수가 볼을 건네받습니다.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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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대로 달려. 슛!
자, 경기는 시작된 얼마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오! 야, 이제 수비적으로 나가야 한다.
이 기회로 뭐 놓치려고 하지 않을까요? 킥오프 경기는 AC 밀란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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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야지.
골키퍼의 다이빙 세이브 깔끔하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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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슛? 예, 예, 패스한 뒤에 슛?
자, 지금은 한 발 차이로 슈팅이 빗나갑니다.
코너킥. 반바스텐. 아!
자, 아쉽게도 헤딩은 골대 밖으로 나갑니다.
아, 이 새끼한테 개. 아, 예. 그렇지, 그렇지. 패스한 뒤에.
호나우두.
어우씨, 반다이 그래.
자, 마테우스. 들어갑니다. 골!
No!
마테우스의 골! 훌륭한 슈팅이었습니다. 그의 장점은 수비뿐만이 아니라고 스스로 증명해주네요.
아, 내 코털.
자, 케빈 데브라이너, 제임스 밀너.
형, 형, 형.
게임이 재개됩니다.
하, 프리킥인가?
자, 이 두 팀 어느 쪽의 승리를 예상합니까?
아, 예상하기 어려운 두 팀이네요.
Clearing, clearing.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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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었는데.
제임스 밀너.
뭐야, 이거.
골입니다. 골이 들어갑니다.
황희찬 저거 의외로 무섭네.
자, 이걸 찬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리버풀 던지기입니다.
좋다, 좋다, 좋다. 그래, 그래, 내 놔준다.
제임스 밀너.
야, 얘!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모하메드 살라.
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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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리버풀의 코너킥.
끝이라. 야, 아, 달려, 일단. 이건 진짜 공격적으로 전개 풀어나간다.
모하메드 살라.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이 코너킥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벤제마다. 아, 그냥 여기 다 틀어막아버리자. 막아버리는 게 여기 다 틀어막아야지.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 좋다. 후반전에는 씨 폭격이다. 골 폭격. 아, 빨리 빨리 빨리.
후반의 킥오프는 AC 밀란이 앞선 채로 시작합니다.
야, 개새끼들.
모하메드 살라. 자, 손흥민.
와, 이 살벌한데 얘들.
판단입니다.
후, 야, 받았다, 받았다.
호날두.
슈, 슈, 패스 뒤에 슛.
그대로 슛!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
날아갑니다. 엄청난 플레이입니다.
미래에서 왔나요? 어디로 날아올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미래의 속인 개뿔이다, 이 씨발.
지단. 골!
오! 역시 지다.
지네딘 지단 엄청난 골을 터뜨립니다.
다음, 다음, 다음.
대단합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골이었어요.
야, 그냥 맞불 질러버리자. 공격에 공격으로 맞불 질러버리.
자, 손흥민. 제임스 밀너.
모하메드 살라.
닉. Clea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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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ing.
골대를 성공합니다.
와. 아, 됐다. 피를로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안드레아 피를로, 레이카르트, 로터 마테우스.
예. 벤제마.
중요한 커팅입니다. 확실하게 빼앗습니다.
오, 됐다, 됐다.
마테우스가 볼을 건네받습니다.
정신 안 차려! 지금 단체로 좆되게 생겼는데.
헤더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 좆됐다. 진짜 좆됐다. 나 골키퍼부터 바꿔야겠다.
로터 마테우스. 자, 베컴의 볼이죠. 자, 벤제마.
슛!
자, 이 거리에서 때리나요?
아, 요리스라고 알리송이 아니고? 이 새끼들 하나같이 머리에 막 하나부터 열까지 머리에 문제 있는 새끼들인데.
제임스 밀너. 자, 손흥민. 쿠르투아가 막았지만 플레이는 이어집니다.
에, 에.
슛해야죠.
와, 저것도 능력이다.
종료됩니다. 자, 어려운 시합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제대로 결말이 났습니다.